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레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복구 알림 하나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 바로 62 레벨을 찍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이전에 61 스펙을 한번 보고 가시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순수 버프는 음식만 먹고 근댐 60, 근명 154가 나옵니다. 물방 116방, 마방은 129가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한번 복구해서 레벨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62 달성. 마방 1이 오르고요. 근명 1 오릅니다. P15, MP8 이렇게 차네요. 원명은 필요 없으니까. 자, 그러면 마방이 130이 됐습니다. 그리고 근명이 155가 됐네요. 여기서 저는 보너스 스탯을 어떻게 올릴 거냐면요. 지금 현재 덱스가 14입니다. 힘은 44이고요. 힘을 올리게 되면 근댐은 오르지 않아요. 근명이 오를 뿐이고, 왜냐, 짝수가 돼야 근댐이 오릅니다. 하지만 덱스는 홀수 구간이면 물방이 올라요. 일방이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차피 컬렉션도 뭐 하고 이렇게 계속 업을 하겠지만 당장에 저한테 필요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 바로 물방입니다. 방어력이 일방 일방 계속 올라가서 빨리 120방을 넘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덱스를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일이라서 근댐이 뭐 사냥하는데 당장에는 지장은 없어요. 그래서 덱스를 올린다는 점 말씀드리고 갑니다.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이에요. 정답은 없어요. 일단 결정을 하겠습니다. 117방 됐고요. 좋습니다. 제가 아직 spec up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지금 뭐냐, 휘장도 다시 올려야 돼요. 그러면 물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죠? 거기에 또 이제 코트사도 또 나중에 또 복구하면 또 도전 가능하니까 물방에 올릴 수도 있고, 하여간 할 것 많습니다. 뭐 악세도 이렇게 뭐 할 것도 있는데 어쨌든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소하게 천천히 조금씩 강해지는 맛, 기다림의 미학, 느림의 미학 이런 거 찾아가면서 이렇게 제가 spec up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참 먹기 힘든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오마르탑 고급 탈환 증표. 와, 이벤트 생기고 지금 처음 먹었습니다. 정말 이거 먹기 힘들어요. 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기대도 안 했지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꾸면 100개 줍니다. 자, 100개 얻었습니다. 한번 이걸로 뭘 만들어 볼까요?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보자, 제가 축대와 축제는 이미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희귀무기 이거 조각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물약이야 나중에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비법서 도전 있는데 이거는 아직 아무도 도전을 하지 않았네요. 당연히 얻을 수 있는 거 얻고 그리고 도전하는 게 맞겠죠? 일단 제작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제가 무기 조각을 지금 8개 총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희귀무기 제작 비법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무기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괴 이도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만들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냥이냐? 드세요. 네, 그래요. 바랄 거 바라야지. 자, 일단 이렇게 무기를 만들었고요. 자, 이거 한번 또 인첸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파괴의 이도류. 자, 지금 대의가 나오면 돕니다. 자, 가자. 자, 1, 2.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실수했다. 아, 축대기 발랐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발랐는데. 아, 멍청한 놈. 원태 왜 그랬어? 그래도 이벤트 축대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거 축대기 바르려면 <laughs> 발라야죠. 그래서 7 띄워야 되니까. 쓰라고 있는 축대기 지금 이벤트용 3장이나 남았습니다. 일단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7은 쉽게 가볍게 띄우고, 그리고 4, 4, 8, 9 도전해 나가야 되겠죠. 자, 과연 몇이냐? 아, 진짜 또 안 도와주네. 아, 또 괜히 실수해가지고 괜히 또, 아, 자꾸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 제가 마각반 3개를 제작을 했습니다. 제물용으로. 하나가 대성공이 떴네요. 일단 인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지금 마구방 만들었어요. 왜냐면 6뜨면 컬렉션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재물 겸사 겸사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일단 이거 3개 지르고, 제가 이도를 또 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려운 또 도전하게 만드네요. 또 너무 또 어려운 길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하는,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쉽게 갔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먼저 가겠습니다. 재물입니다. 재물. 가벼운 마음으로. 제가 인챈트 하면서 어떻게 먼저 떴는지 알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은근히. 그래서 제가 영상 업로드도 했고 항상 소리를 기울여서 잘 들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잘 아마 찾기가 힘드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마우스 오른쪽 드래그 하면 딱 소리가 크게 띵 한 다음에 그 뒤로 바로 아주 작은 소리가 착 하고 한 번 더 들립니다. 그러면 뜬 거고요. 큰 소리가 띵 난 다음에 아무 소리가 안 들린다, 조금 작게 아무 소리가 안 들린다 하면 실패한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들어보세요. 크게 띵 한 다음에 소리를 들어보세요. 갑니다. 3, 2, 1. 날랐습니다. 날랐죠? 지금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한 번 더 바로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바로 갈게요. 3, 2, 1. 날랐습니다. 이렇게 날랐고요. 연타로 나르네요. 자, 여기서 한번 지를게요. 바로 갑니다. 들어보세요. 날랐어요. 날랐죠? 자, 마침 강철 방패 하나 먹었습니다. 이거 질러볼게요. 자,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걸 가야 되나? 자, 들어보세요. 큰 띵 다음에 작은 띵 들리면 성공, 큰 띵 다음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면 실패. 갑니다. 3, 2, 1. 날랐습니다. 지금 연타로 4개가 날랐습니다. 연타로 4개 날랐는데요. 이제 이들을 또 재물 삼아 소리를 들려드려야 하나? 이것도 어려운 도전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 무기주문서 각인이냐 비각인이냐, 이거 어떻게 할까? 비각, 각인 둘 중에 좌냐 우냐, 이것도 고민돼요. 일단 제가 실수했기 때문에 만회한다는 의미로 비각인이 아닌 각인 주문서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제가 성공하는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샤머니즘 갈게요. 1, 2, 3, 4, 5, 6, 7. 좋습니다. 담금질 3번. 자, 갑니다. 한번 소리 같이 들어주세요. 큰 띵 다음에 작은 띵. 3, 2, 1. 그렇지. 떴습니다. <laughs> 잘 들으셨나요? 잘 들으셨나 모르겠어요. 또 이렇게 타이밍 잘 잡고 잘 띄웁니다. 또 원태가 또 이런 거 잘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 또 8 도전해야 되는데, 한번 연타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게 또 쉬운 게 아닌데, 쉬운 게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연타로 한번. 어차피 33%입니다. 똑같아요. <laughs> 9까지는 33%예요. 무기, 어차피 날라도 저는 9짜리 미크차고 사냥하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그냥 이력이다 생각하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8 이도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 파괴 이도류 1, 2, 3, 4, 5, 6, 7, 8. 좋습니다. 담금질 3번. 다시 한번 소리 들어보세요. 큰 띵 하고 뒤에 작은 소리 딱 들립니다. 3, 2, 1. 날랐습니다. <laughs> 이것도 안 되네. 어쨌든 이렇게 7짜리 띄우면서 성공하는 소리 들렸는데 들으셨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들으셨다면 다음에 한번 써먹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레벨업 한 거 알려드리면서 어떤 스탯이 올라갔는지 알려드렸고, 그리고 파괴 이도류 제작해서 이렇게 지르는 거 보여드렸는데요. 팔은 안 떴지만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시는 러쉬가 성공했는지 미리 알 수 있는 소리가 무엇인지 들려드렸는데 잘 들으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제가 이렇게 또 스펙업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